평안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어, 오늘은 이번 주 첫째 시간인데 한 주 동안 주님의 또 말씀을 묵상하며 또 기도하는 가운데 어, 모두 평안하시고 어, 건강하시기를 어, 빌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일 장을 사울의 정식 왕위 등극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에서 십일 장에는 사울이 이스라엘의 최초의 왕으로 임명되는 과정에서 있었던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첫째로 어, 구 장에서 십 장 상반부에는 사울이 사무엘을 개인적으로 만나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둘째로 십 장 후반부에는 사울이 백성 앞에서 제비뽑기를 통해 공식적으로 왕으로 선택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 번째로 본문인 십일 장에서는 사울이 암몬과의 전투에서 이스라엘을 어, 승리로 이끈 후 모든 백성에게 진정한 왕으로 인정받고 정식으로 임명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통 어, 하나님의 대리인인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고 백성 앞에서 제비뽑기를 통해 다시 한번 공식적으로 왕으로 선택되었으면 충분하지 뭐가 더 요구되겠느냐라고 어, 생각할 수 있지만 어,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세 번째 과정을 거쳐서야 그가 진정한 왕이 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어, 나오진 않지만 상당히 긴 시간이 그 소요된, 어, 소요되는 그런 과정, 그리고 매우 엄격한 그런 검증 과정을 거쳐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임명되도록 어, 하신 것입니다. 즉 두 번째 이야기에 속하는 십 장 이십이 절과 이십칠 절은 사울의 불완전한 그런, 어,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첫째로 이십이 절을 보면 사울은 외모가 매우 준수하고 키도 매우 컸지만 겁이 좀 많은 사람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가 짐 보따리들 사이에 숨었는지라 하셨더라. 왕으로 제비 뽑혀진 것이 두려워서, 어, 숨은 겁쟁이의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둘째로 이십칠 절을 보면 일부 불량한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업신여겼습니다. 어떤 불량배는 이르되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하고 멸시하며 예물을 바치지 아니하였으나 그는 잠잠하였더라. 그들이 사울을 멸시한 이유가 명시되진 않았지만 앞에서 그의 겁쟁이 같은 성격 외에 아마도 그의, 어, 지파와 가문이 별 볼 일이 없었던 점이 유력한 이유일 것입니다.
즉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사울은 자신의 지파가 이스라엘에서 가장 작은 베냐민 지파이며 자신의 가문 역시 가장 미약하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에 다른 강력한 유다 지파나 에브라임 지파 등의 사람들이, 어, 그를, 어, 무시했을 것이지만, 어, 사울에게는 그 당시 힘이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 어쩔 수 없었고 말없이 그냥 놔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아, 그, 그런, 어, 그 반역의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잠잠하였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약해진 것은 사사기, 어, 십구 장 이십일 장에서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 땅의 사람들이 한 레위 지파 사람의 아내를 집단적으로 강간하고 죽인 사건으로 인해서 다른, 어, 이스라엘 전체 지파의 보복을 받아서 거의 진멸되다시피 한 일에서 비롯되는데요. 어, 사사기 이십일 장 육 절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져도다. 이렇게 이스라엘 자, 자손들이 그런, 어, 베냐민 지파가 거의 없어질 정도로 이렇게 끊어지게 할 정도로 그, 그들을, 어, 심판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이런 베냐민 지파와 다른 지파들 간에 그, 그런 있었던 이런 그런, 그런, 어, 예, 안 좋았던, 안 좋았던 그런 역사, 그런 이런 역사적 배경 때문에 사울이 모두의 인정을 받기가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에 암몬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 어, 이끌므로 인해서 사울은 누구도 이의를 제기할 수 없는 완전한 왕으로 인정받게 되는데요. 이제 본문을 차례로 따라가며 사울이 어떠한 새로운 모습, 어, 일신한 모습 가운데, 어, 암몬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끌며 왕으로 정식으로 등극하게 되, 어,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일 절부터 삼 절은 암몬 사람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를 침략하여 그 주민들을 능욕하는 이야기입니다. 길르앗, 어, 야베스는 민수기 삼십이 장 사십 절에 따르면 요단강 동쪽, 어, 므낫세 지파에 속한 땅으로서 암몬과 경계를 마주한 곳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암몬의 억압이 심했던지 야베스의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먼저 당신을 섬기는 조약을 맺을 터이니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나, 어, 나하스는 더욱 기고만장하여 너희들의 오른, 어, 오른쪽 눈을 다 빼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이에 야베스의 장로들이 우리에게 일주일만 말미를 주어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구원을 요청할 수 있게 해달, 어, 어, 해달라. 그리, 어, 만약 그들이 나서지 않을 경우는 당신 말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어, 간청을 하자 그는 그렇게 해보려면은 해보라고 하며 교만함 가운데, 어, 허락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먼 야베스 지역까지 잘 단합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이 어, 위험을 감수하며 과연 구원하, 구, 어, 구원하러 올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단락인 사 절부터 십일 절을 보면 야베스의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베냐민 기브아 땅에 이르러 이 말을 전했을 때 그곳 사람들이 전부 소리 높여 울었으며 사울에게도 그 말이 전해졌을 때 그는 성령에 감동하여 어, 분노했고 온 이스라엘 백성을 전쟁에 소집했으며 결국 많은 이들이 어, 모여서 사울의 지휘로 암몬 군대를 완, 어, 완패시킵니다. 특별히 육 절을 보면 어, 사울이 앞에 구, 구, 구 장에서 십 장에서 어, 두 번씩이나 왕으로 임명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반인과 똑같은 일을 하고 어, 있는 점이 이렇게, 이렇게 어, 특이한 인상적인데요. 어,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전히 그는 왕으로서의 직무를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농사일을 하, 어, 짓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 어, 십일 장에서 어, 비로소 왕으로 정식으로 임명된 후에야 왕다운 통치를 시작했음을, 어, 이어지는, 어, 십이 장 이 절이 암시합니다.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그전에는, 어, 구 장 십 장에서는 왕으로 이렇게, 어, 기름 부음 받고 선택됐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역할을, 어, 못하다가 이렇게, 어, 십일 장의 이 사건 이후에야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이라고 할 수 있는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는 결론이 나오는데요. 먼저 십이, 십삼 절에서는 암몬과의 전투에서의 승리를 통해 사울의 지도력이 검증되어 모두에게 인정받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즉 앞서 사울을 반대하던 불량한 자들을 제거하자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사울의 위치가 확고해졌으며 더 나아가 사울은 그 반대파들까지 통크게 포용하는 참된 지도자의 모습을 보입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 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결국, 어, 십사 절부터 십오 절을 보면 사무엘과 온 백성이 길갈에 모여 사울을, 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정식으로 임명하는 제사를 드리고, 어, 기뻐하게 됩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이렇게 어, 외모는 건강하고 어, 거, 아, 외모는 건장하고 준수했지만 성격이 소심했던 사울이 성령의 감동 가운데 용감 무쌍한 사람으로 변모하여 적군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끄는 지도력을 검증하고 반대파까지 품는 포용력을 나타내므로 좋지 않은 지파와 가문에도 불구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왕으로 정식으로 인정받고 등극하는 이야기를 어, 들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들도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서 사람들을 이끌고 품는 자로 어, 변화하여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울이 왕으로 정식으로 임명되는 이야기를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들도 성령의 감동 가운데 악한 일에 대해 의로운 분노를 어, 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게 하소서. 사람들을 선한 일을 하도록 이끄는 지도력을 지니며 높은 위치에 있을수록 견해가 다른 이들까지도 품을 수 있는 배포를 지닐 수 있게 하소서. 오늘 우리 사회와 국제사회에도 이런 의롭고 용감하며 아량 있는 지도자들이 많이 세워지도록 은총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